자, 연립부등식의 해와 2차 부등식의 해가 서로 같을 때 A, B를 각각 구하라고 했네요. 자, 그렇다면 먼저 연립부등식을 한번 풀어보셔야 되겠죠? 자, x제곱 마이너스 5x가 0보다 작다. 얘 풀어보면 항 두 개인데 x로 묶이는 인수분해가 되네. 공통인수 인수분해네. 자, 0이 되게 하는 값은 0과 5니까 얘가 2차식이 0보다 작으니까 사이로 이렇게 표현이 되겠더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등식을 이제 풀어볼 건데 x제곱 3x 빼기 1이 2x 더하기 5 이렇게 되네요. 그럼 정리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6이 0보다 크거나 같다. 2, 3 플러스 마이너스 인수분해 돼서 x 마이너스 2에 x 플러스 3이 0보다 크거나 같으니 자, 0이 되게 하는 기준이 x는 마이너스 3이잖아요. 자, 그러면 얘 해는 어떻게 된다라는 거야? 해는 자, 2차식이 더 크잖아. 2차식이 더 크게 되면 작은 근보다는 더 작고 큰 근보다는 더 크게 해가 나오겠네요. 자, 연립부등식이니까 공통범위 찾아야 되잖아. 그렇다면 0에서 5 사이가 되는데 아, 등호 또 뺐네요. 왜 자꾸 저 등호 빼지 선생님이? 이렇게 되고요. 자, 마이너스 3보다는 더 작고 2보다는 더 크게 이렇게 되니까 공통범위가 여기서 이렇게 나오네요. 맞지? 자, 그래서 x가 아, 여기도 등호 있다. 선생님 자꾸 등호를 빼네요. 자, x가 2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거나 같다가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누구의 근도 지금 그렇게 돼야 될 거냐면 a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b가 0보다 작거나 같은데 얘 해가 x가 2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지금 해가 나와야 되겠네요. 그러면 우선 이거 가지고 만들면 복잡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걸 가지고 자, 2차식을 만들어 줄 거야. 0이 되게 하는 값이 2하고 5니까 x-2, x-5라는 인수 같고요. 사이로 표현되니까 0보다 작거나 같고 2차항의 계수는 아직 몰라. 자, 그런데 얘를 전개를 해보게 되면 마이너스 7x 플러스 10 이렇게 되거든요. 전개만 한 거지 우선은. 전개를 했어. 얘를 전개하고 얘는 뭔지는 몰라. 그런데 봤더니 얘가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7x니까 아, 지금 동일하네요. 여기서 보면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7x 같지? 그렇다면 지금 x제곱의 계수는 뭐일 수밖에 없어. 그렇지. 여기서는 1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거 다 없애줘도 되겠네요. 여기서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이고 b는 얼마가 되는 거야? 10이 되겠네요. 그래서 a, b 각각 구하라고 했는데 마이너스 1과 10 되겠다.